발사!
우리 고객님들 안녕하세요, 장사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을 맞이해서 민속촌에 놀러 왔는데요. 오늘 민속촌에 놀러 온 김에 평소에 놀러 오시면 저에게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. 질문은 단 하나예요. 왜 하나냐? 물어보는 질문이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. 아씨부채 언제 팔아요? 아씨부채 왜 안 팔아요? 다음 건 언제 나와요? 이거밖에 안 물어봐. 끝났어요. 그래서 지금 파는 게 무엇이냐? 바로 이 아씨 지우산입니다. 아니 근데 이걸 보여주면 열의 아홉은 돌아오는 리액션이 이거예요. 아, 아... 아니 왜? 부채나 지우산이나 똑같이 종이고 똑같이 물에 닿으면 젖는 건 매한가지인데, 아무래도 얼마 동안 장마철이었다 보니까 비를 맞으면 안 된다, 종이기 때문에 뭐 못 쓴다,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걸 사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들을 하셨을 것 같아요. 물론 사실입니다. 새 제품은 이렇게 돼 있는데 아무것도 처리 안 한 상태에서 물을 마시면 이렇게 잉크가 번져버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지우산으로 방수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. 어, 물에 젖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웬 방수 테스트냐고요? 바로 저걸로요. 다이소에서 구매한 이 방수 스프레이로 한번 이 지우산을 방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수 스프레이로 모든 면을 꼼꼼하게 뿌려줍니다. 근데 냄새가 야 진짜 많이 독해요. 아! 잘 뿌려주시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말려주는데요. 오 배속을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거 꽤나 금방 마르거든요. 근데 사용설명서에는 이삼십 분 정도 더 말린 뒤에 쓰라고 하더라고요. 참나, 알게 뭡니까? 그냥 하는 거지. 안 그래요? <laughs> 뿌리고 나서 원래는 이삼십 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. 아시겠어요? 바로 한번 테스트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달라고 하면 내려주세요. 하마 해줘. 자, 그럼 첫 번째 방수 테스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시죠?
네.
자, 가보겠습니다. 오오오오 또르르 또르르 지금 내려가는 거 보이시나요, 여러분들? 어, 이 정도로 방수가 된다라는 걸 일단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,
에이, 한, 한 삼, 사십 분은 있어야지. 어, 노인패? 노인패?
<laughs> 노인 공격이다, 노인 공격. 물폭포까지 커버가 되는지 바로 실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발사! 자, 과연 얕디 얇은 지우산이 폭포수를 견딜 수 있을 것인지. 난 개인적으로 다 너덜너덜해져서 네가 젖는 꼴을 보고 싶어. 하나, 둘, 셋! 발사!
아, 미안해.
원래 한 번만 썼을 때는 멀쩡했거든요. 자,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 정도면 이게 버틸 수 있다고 보십니까? 없다고 보십니까? 자, 있다 소리 질러! 이거 못 버틴다 소리 질러! 오늘의 결론, 비 올 때는 이거 말고 그냥 우산을 사세요.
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, 새끼들아?
그렇지, 이대로 끝내면 안 되지. 왜? 내가 파는 건데. 실험이 뭔가 잘못됐어요. 이게 원래는 되는 거더라고요. 이게 찾아보니까 에프엠으로 실험한 분이 계시더라고요. 요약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풀 버전으로 보실 분들은 위에 정보란을 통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 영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겠으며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가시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! <laughs>